저 가서 사람들 다
저 앞에까지 나간 거죠. 아, 여기로 해서 나가신 것 같아요, 전부 다. 예. 여기가 땅인 것 같은데 여기로 나가면 되지 않을까요, 저희도? 예. 조심하십시오. 뿔밭인가?
여기는 물이 안 빠지더라고. 썰이 안 빠져. 저 앞에도 그래.
아, 물이요? 예, 맞아요.
저쪽에 바지락 잡는데도
예.
푹푹 안 빠져.
여기가 그래도 길이 딱딱한 길이네.
찍어봐야 이게 뭐가 있는 거 아니야?
그쵸. 보통 이런데 낙지 같은 거 입고 하는데. 저 안까지 들어가 보시죠.
가볼까?
예, 들어갔다가 나오시죠. 야, 여기가 낙지가 있을 법한데. 여기에 이게 새우입니까? 가재인지 새우인지 아무튼 쬐깨난 새우 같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새우를 잡아서 새우젓을 담아야 되나.
근데 여기 환경은 딱 보니까는, 예, 게 한 마리 있네요. 얘는 너무 작아서 패스. 여기도 게 한 마리. 이거는 패스. 이게 환경이 딱 그 낙지들이 살기가 좋은 그런 환경 같거든요. 아직까지 너무 좀 늦게 들어온 감이 있습니다. 여기도 새우들, 보시면 새우들, 쫓겨난 새우들. <laughs> 이런 땅을 파는 적인데. 어이씨. 야, 이 새우들 엄청 많습니다. 여기 새우, 새우, 새우. 이 밑에 새우 다시네요. 아, 이런 거는 필요 없는데. 게도 필요 없고, 내가 필요한 건 낙지인데.
앞에까지 갔다 오자. 아니, 아니. 여기 앞에 갔다. 저기 위험하다. 아니, 아니. 여기는 찾아보니까 길게는 물 많이 빠져야지 갈 수 있다고 해서 괜히 그래.
뭐 좀 잡으셨어요?
아니, 없어요?
아,
뭐 있어요?
아니요, 이제 들어와가지고 저희.
우리도 초보라 이게 여기 없는 데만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러니까요.
그냥 좀 더 보다가 가려고요.
형님, 저희도 우리 저쪽 양식장 있는데 저쪽에 하나 더 디디보고 가시죠.
어디 저쪽에?
예, 저로 나가면서 아까 저게 양식장 뭐 해놨는데 거기 가시죠.
사람들 다 나오는 거 같아.
예, 그러니까요. 나가면서.
나는 이렇게 소라도 안 보이냐.
그러게요. 이 땅은 딱, 뭐, 아니, 골뱅이 같은 거 아닌가, 이게? 아, 골뱅이 새끼네.
골뱅이?
이 골뱅이 새끼, 이거 좀 커야 돼요, 이거는. 이제 껍질도 안, 뿌리 났는가 봐요. 오실 때 좀 많이 막히죠?
어. 그렇게 맥히진 않는데?
아, 늦게 출발하셨네요. 야, 이씨, 이거 좀 큰데, 이거는. 얘들은 좀 큰데, 잡을까? 야.
뭐야?
뭐, 가재인가 새우인가. 이거 좀 제법 크죠? 이만한데요? 가재네, 가재. 어우, 씨. 어우, 씨, 찝는데? 오우, 씨, 찝어, 찝어, 찝어.
가재다.
오우, 씨, 살려줘야겠다. 넌 방생이다. 방생. 야, 너 형 데리고 와라, 씨. 근데 이게 해루질도 해보면은 딱 이제 있는 데만 있더라고요.
있는 데만 있지?
예. 저는 <laughs> 형님이 여기에 좋은 데 있다고 하길래, 아, 이거 오늘 해루질 하시는갑다. 그래서, 해루질 해가지고 뭐가 많이 나왔는갑다. 그랬어요, 저는. 그래서, 아, 부탁 챙겨 가자. <laughs> 이래서 온 거예요.
이거 뭐야, 이게 꿀발인가 보다.
예, 낙지 뭐나 뭐 그런 거 들어가는 뭐가 있을 듯 한데 없네요. 저 그에 변산 가가지고 홍합도 엄청 잡고요.
응. 그래, 홍합 많이 잡았어, 우리도.
그때 떡조개도 많이 잡고 엄청 많이 잡았어요. 떡조개도 한 120마리 뭐 그 정도 잡았어요.
어, 저쪽에. 야, 많이 잡았구나.
그것도 뭐 손바닥만한 거를 잡았어요. 그 꼬치 가가지고도 명주조개하고 그냥 떡조개 있더라고요.
응. 거기도?
네, 그게도
그냥 나와 있어, 이렇게?
밤에 보면은 이렇게 햇바닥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길게 밖으로.
어, 뻔속에서?
그래. 아, 뻘이 아니고 모래인데, 모래바닥인데, 그 밖으로 얘가 혀가 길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. 그러면은 이제 그거 보고 <laughs> 그냥 파면 돼요.
어, 변산 쪽이 그런 게 많아, 예?
그럼 그 얼마, 예, 그 변산 쪽은 항상 실망을 안 시키더라고 보니까. 변산 쪽은 몇 번 가봤었는데,
근데 멀어서.
그쵸. 거리가 먼 게 거의 그게가 280km, 90km 되잖아요.
멀어.
300km 가까이 되니까는 어우, 뭐 힘들어가지고.
여기는 그냥 가까우니까 형님하고 와서 그 가락대기는 좋더라고.
예. 예. 근데 형님이 저 어디 사십니까? 수원 사십니까? 예?
인천.
아, 인천요?
인천에서 있다가 볼일 보고.
예. 아, 그래 넘어오신 거예요? 인천이면 여기 엄청 가깝죠?
그럼.
예.
근데 너무 멀리 가는 것도 뭐 며칠 가면은 괜찮은데, 근데 뭐 일요일 날 잠깐 이렇게 하는 것은 너무 멀어서 힘들어.
그쵸. 당일치기 하기에는. 맞아요. 예.
너무 힘들어. 저번에는 고사리 따러
예. 좋은, 멀리 가셨던데요?
거기 갔다 왔는데 고사리는 좀 그래도 따가지고 왔지.
예. 예. 근데 요 정도 오는 거는 우리 집에서 한 80km, 70 몇 킬로밖에 안 되거든요.
아, 분당이지?
예, 분당에서. 여기도 올만해요.
그래, 여기도 괜찮아.
어.
근데 뭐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.
해루질은 여기
예.
바지락만 잡고 해루질은 안 해봤어.
어, 라고요.
그래서 온다 그러더니 왜 갈비뼈가?
아, 원래 온다고 했었는데, 저 갑자기 갈비뼈가 뭐 그랬구나.
갈비뼈가 뭐 다쳤다며.
예, 넘어져가지고.
넘어져서?
예, 뭐, 저 산, 뒷산 올라가다가 넘어졌는가 봐요.
아,
그래서, 그래서 뭐. 야, 여기는 정말 뭐가 있을 법한데 없네요.
그러니까 뭐가
예. 아, 신기하네.
아, 저기 씻고 갔나, 사람들.
<laughs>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이 정도 어둡고 요 정도 바닥이면은 낙지가 이렇게 밖에 나와 있을 건데.
가면은 이게 낙지가 나와 있잖아.
네, 나와 있죠. 예전에 저희 그 가가지고 마감포 가서 잡았을 때 있잖아요. 그게 잘 나오긴 잘 나오더라고요.
그러니까 거기는 낙지는 잘 나와, 예?
예, 한좀 나가라고 해서 자꾸 시끄러워가지고 못 있겠더라고요.
이런 데도 이거 물이 움폭움폭 고여서 있을 것 같은데도 없네.
예, 그쵸. 보통 있거든요. 근데 씨가 말랐나? 아니, 저 앞에 사람들 다 쭉 안 나. 이렇게 물 빠지더라도 이렇게 물웅덩이가 약간씩 있는 데는 낙지들이 안 나가고 있는데,
웅덩이가 돼 있어야 이게 낙지도 있어.
예. 딱 조건은 좋은 것 같은데 미역도 있고.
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녀.
오, 사람들 저기에도 있나?
저 앞에 돌아다니는 게 다 저렇더라.
예, 맞아요. 여기가 물이 생각보다 천천히 들어오더라고요.
그래.
저 얼마 전에도 저 어디냐? 저게 뭐 오이도 쪽에인가 그쪽에 갔는데 그게도 한참 빠지는데 갯벌이 엄청 넓은데 그게 좀 빠지는 데죠. 그 낙지는 있는데 낙지가 이제 뭐 무릎까지 빠진대요, 그게 뻘이. 그래서 저는 뭐 빠지니까 안 들어가고 그냥 뭐 말았는데 그게 조개는 없는데 낙지는 많대요.
낙지.
예, 낙지는 있는데 그거 이제 잡으려고 하면 이제 무릎까지 빠져야 되는 거죠.
어휴, 그런 데는
아, 그래서 저는 빠진데 싫어가지고. 요런 데 뭐가 있어야 되는데 개밖에 없네. 야, 여기가 이게 또 양식을 장을 하다가 말아버리는가 봐요.
그런 것 같아.
그쵸. 이게 뭐가 안 되니까.
요새 회사는 그냥 거기 그대로 다니고,
예, 요즘 뭐 치과에서 교통하는 거 있습니다.
요새는 뭐 젊은 사람들 비트코인 많이 하더만.
어우, 비트코인 해가지고 제 옆집 아저씨는 100억 벌어가지고 회사 그만뒀어요.
어? 어?
100억을 벌어가지고 그만뒀다고.
그만뒀어?
100억 벌었으니까 그만둬야죠.
그거 해?
아, 저희는 안 하죠. 저희는 제도권에 있다 보니까는 뭐 그런 교육들을 맨날 받거든요. 그런 과거에 뭐 튤립 뭐 저쪽에 광풍 뭐 닷컴 버블 뭐 이런 것들을 맨날 교육받다 보니까는 아예 리스크가 뭐 크다고 생각되는 데는 안 하죠.
어,
그냥 제도권 내에서만 이렇게 하는데 요즘에 돈이 넘쳐나가지고 돈이 무진장 넘쳐나요.
그래. 그거 뭐 손해보는 사람도 많잖아.
그럼 광풍이 이제 꺼져야지 손해보는 사람이 나오죠. 지금은 돈은 다 벌고 있을 때라서.
어. 요새 뭐 그냥 젊은 사람들 그냥 다
예,
그거 안 하면은 저것만 들여다보고 거기는 그냥 그 밤이나 낮이나 하더만 돌아가지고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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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. 형님은 그때 뭐 주식 뭐 가지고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
나는 주식 해가지고 손해보고 같아.
바이오 종목 뭐 아닙니까?
어, 한 1억 벌렸어.
아, 요게 뭐야 이거 소란데? 소라가 있나? 오, 소라 있습니다.
돌아있어?
예, 소라 한 마리. 그냥 작게난 거.
아,
예, 요게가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일단 소라 한 마리. 득템. <laughs>
그렇더라고. 뭐가 이렇게 나와야지.
아, 요게 또 있네요. 여기가 소라가 좀 있는가 봐요.
그런가 본데, 저거,
예, 소라. 아, 여기 좀 많네? 아, 이건 좀 작다. 놔주고. 아, 드디어 소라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
이런 것도 하늘색이 그런지 뭐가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면
예. 그 근처에 저기,
그 근처에 이렇게.
예. 여기서 봐야겠는데요.